안녕하세요, 황금대지입니다.
안녕하세요, 임장머신입니다.
대표님, 우리가 디벨롭을 하다 보면 명도 그리고 뭐 민원이란 말이 좀 나오던데 음. 명도랑 민원의 뜻이 정확히 뭐예요?
명도는 멋진 건물 얘기합니다. 땅을 샀는데 이미 뭔가 건물이 있죠. 다 있기 때문에 거기에 누군가 사람이 살고 있거나 거기에 누군가 사업을 하고 있겠죠. 그래서 그분들을 다 내보내야 빈집이 돼야지만 그걸 부수고 새로 이렇게 디벨롭을 할 수 있으니까 그분들을 내보내는 과정을 이제 명도라고 하죠. 이제 민원은 그렇게 디벨롭 하는 과정에서 옆집 할머니나 뒷집 할아버지가 시끄러우니까 잠을 못 자겠다 항의하고 구청에 전화해서 저 공사 중지해라 뭐 이런 식으로 클레임을 거는 거를 민원이라고 하죠.
우리가 디벨롭을 할 때 기존에 살고 있던 집에 허물어야 되잖아요.
네.
그럼 세입자들을 내보내야 되잖아요. 뭐 상가 같은 경우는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들어가 있을 텐데 안 나간다고 하면 어떻게 하나요?
크게 두 가지 방법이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어느 정도의 비용을 지불하고 내보내는 방법이 있을 거고, 그래도 끝까지 버틴다 라고 하면은 그 임대차 보호법에 따르면 주택은 최대 이 플러스 이, 사 년, 상가는 최대 십 년, 그 계약 기간이 끝나고 나서야 내보낼 수 있기는 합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시간이 필요한 거죠. 비용 아니면 시간.
근데 결국 우리가 디벨롭을 하려면 시간이 되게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시간이 금인데 네. 그러면 그런 명도가 안 되는 건 아예 안 사는 게 낫겠네요.
일단 바로 사업을 하실 거거나 뭐 대부분의 디벨롭을 하시는 분들은 명도가 되는 매물을 주로 사시는데, 가끔 명도가 안 되는 조건으로 매물이 되게 싸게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매수자가 다 알아서 하는 대신 가격을 좀 싸게 주실 테니 사가라. 현금 여력 되거나 내가 시간을 좀 장기 보유를 해가지고 길게 투자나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그런 매물을 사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수 있죠.
그럼 실제 가끔 대로변에 상가 같은 건물을 보면 상가가 딱 하나의 입점이고 나머지 다 비어있어요. 죽은 건물처럼 보여요. 음. 근데 마지막으로 어떤 그 상가 딱 나가는 순간 바로 허물고 올려버리는 경우가 있던데 음. 이런 것도 약간 그런 비슷한 경우인 건가요?
그렇죠. 그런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중국의 알박기 같은 거 있잖아요. 도로 내려고 하는데 집 하나가 몇 천억 주면 뭐 팔겠다 이래버리면은 그 집만 남겨놓고 그냥 도로 이렇게 내버리잖아요.
근데 이렇게 명도가 되게 까다로운 것 같은데 실제 우리가 이제 매도 매수할 때 있어서 이 명도를 컨트롤해 주는 게 누가 해요?
요새는 이제 빌딩 시장 자체가 많이 일반인들한테 대중화되기도 했고 중개법인들도 많이 생겨나서 요즘은 주로 부동산이 그런 걸 미리 다 협의를 해서 매물 상품으로 나오는데요. 대부분은 이제 매도자가 명도를 하는 조건으로 매물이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매도자가 세입자랑 협의를 해서 미리 좀 다 내보내는 조건으로 이제 매각을 해야 잘 팔리니까. 요즘에 안 팔리니까 그렇게 많이 하시고, 그게 싫다라고 하는 분들은 이제 그것까지 감안하고 사실 분들한테 이제 파는 거죠.
아, 너무 싸게 나왔다 하면 약간 명도 이슈도 있는지 한번 반드시 체크를 해보는 게 반드시 중요하겠네요.
그렇죠. 네.
아니면 흔한 케이스는 아닌데 완전 때려 부시고 신축하는 게 아니고 부분 부분 리모델링 하는 경우도 있어요. 우리 그 장교동에 가면 그 한화 건물 있어요. 한화 본사 건물 알아요? 그 청계천 옆에 한화.
아, 그, 네, 어, 알아요.
어. 옛날에는 그 주황색 건물이었는데 지금 그게 싹 다 리모델링 했거든.
네.
그거 어떻게 했냐면 그게 원래 한 번에 싹 다 내보내고 임직원을 한 번에 하면은 금방 할 거를 층별로 한 거야. 일, 이 층만 해. 그래서 거기만 비계가 있어. 그 다음에 내려와서 새 층에서 하고 올라가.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바뀐 거야. 몇 년 동안. 그렇게 하는 경우도 있어요.
대부분 명도를 그 일반 매매에서는 원만하게 해요. 내가 명도 된 것만 사겠다 하면은 그 집주인이 명도 해준다는 조건만 사니까 우리가 뭐 중간에 그 트러블은 없죠. 뭐 안 해준다 하고 안 사면 되니까.
그러면 명도 조건 하에 계약금을 넣었어요. 그 잔금날이 다가오는데 음. 매도인 측에서 음. 명도 다 못 해줬어. 음. 그러면 계약금 다시 다 돌려받을 수 있는 건가요? 그렇죠.
그 조건으로 계약을 해야죠.
그게 이제 특약에 명시가 돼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되고, 간혹 그런 매물도 있습니다.
아.
싸게 거래하는 대신 이제 명도를 부동산이 좀 나서서 중재해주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그런 것도 보통 특약사항에 다 적거든요. 중개사가 명도를 해결 못하면 그냥 계약금은 서로 다 반환하기로 한다, 뭐 이런 조건도 있고, 그건 상황에 따라 조금씩 다릅니다.
아, 그러니까 명도 때문에 우리가 겁낼 필요는 없겠네요.
그렇죠. 그게 이제 일반 매매에서는 장점이니까. 그런데 이제 한 가지 문제는 부동산 통해서 사는 게 아니고 법원에서 경매를 통해서 사면은 그런 조건들이 이제 합의가 된 게 아니니까 그런 건 이제 우리가 명도를 해야 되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경매로 원룸 건물 하나 낙찰받아서 명도를 진행했는데, 저 같은 경우는 다행히도 대항력이 있는 임차인이 없어서 명도에 큰 어려움은 없었어요. 다만 이제 대부분 세입자가 어느 정도의 보증금을 다 떼이는 상황이었어서 이제 그분들을 내보낼 때 제 마음은 좀 안 좋았지만 <laughs> 그래도 법적으로 일단 이분들은 대항력이 없는 상태여서 원만히 명도를 할 수 있었습니다.
겁낼 필요가 없는 게 그 건물을 낙찰 받았을 때 권리적으로 그분들이 나가야 되는지 안 나가야 되는지를 미리 알 수 있거든요. 이분들은 나가야 되는 분들이다 라고 하면은 이 임장머신처럼 원만하게 협의해서 내보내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일부 그냥 버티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그렇다고 우리가 장롱이나 침대 있는데 그거를 강제로 빼올 수는 없어. 그러려면은 뭐 명도 소송해야 되는 거 아니냐 하는데 경매로 만약에 낙찰 받으면 강제 집행을 또 할 수가 있어요. 강제 집행할 수 있기 때문에 크게 겁낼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아. 그럼 대표님 이렇게 명도를 했어요. 그리고 좋은 시공사도 만났어요. 부쉈어요. 그럼 이제 그때부터 이제 민원이 생기잖아요.
그렇죠.
주로 민원이 제일 많이 생길 때가 언제예요?
민원이 주로 생기는 포인트는 제가 볼 땐 세 가지인 것 같아요. 첫 번째가 철거할 때. 우리가 근데 철거하기 전에 주변에 인사를 다 하긴 해요. 휴지도 돌리고 홍삼도 돌리고 이거 할 거니까 양해 좀 해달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작됐다 하면 이제 그때부터 막 이제 민원이 제일 많아요. 그리고 실제 철거하는 것도 시끄럽기도 하고 먼지도 많이 날리고, 일단 철거는 또 금방 끝나요. 그럼 두 번째는 뭐냐면 골조 올릴 때지. 골조라는 거는 시멘트를 붓는 거잖아요. 시멘트를 부으려면 레미콘이 와야 돼. 레미콘이 크잖아요. 골목골목에 이제 건물을 지을 때 도로를 막아버려요. 하루 종일 거의. 그 다음에 철근도 많이 쓰거든요. 엄청난 양을 현장 앞에 쌓아놔야 돼. 그러니까 사람들이 아, 계속 그 도로를 막 침범하냐, 막 먼지도 많이 난다 막 그래가지고 그때 좀 민원이 많이 생기고, 마지막 세 번째는 그 외벽 붙일 때 그 돌로 많이 붙이거든요. 근데 돌을 자를 때 그렇게 소리가 많이 나요. 석재장 가봤어? 석재장 가면은 막 돌 자르는 거 알죠? 막 해가지고 막 그 화강석이랑 막 이런 거 막 돌 자를 때 먼지 엄청 나.
아. 네.
그 현장에서 그걸 자르고 있으면은 장난 아니죠, 소리가.
아. 그럼 그런 민원들이 우리 그 건설하고 있는 그 팀으로 오는 거예요? 아니면 뭐 공무원을 통해서 연락이 오는 거예요?
둘 다예요.
이제 그나마 바로 오는 경우는 좀 낫죠. 바로 현장 소장님한테 아 이거 뭐 시끄럽다 하면은 현장 소장님이 가서 좀 감정적으로 좀 케어도 해주고 들어주고 하면 되는데, 그냥 얄짤없이 구청에다 민원 넣으면은 이제 구청 직원이 나오니까 이제 그러면 또 데시벨 측정하고 뭐 불법 요소 있나 막 보고 막 그러니까 먼저 이렇게 막 얘기하는 게 낫죠.
그러면 이런 민원은 건물주가 직접 다 해결을 하는 건가요?
일반적으로 일 차적으로는 시공사에서 많이 해줘요. 왜냐면 우리가 시공사한테 건물 지어달라고 이제 계약을 할 때 그게 도급계약이잖아요. 도급계약이라는 거는 업무 일체를 다 일괄적으로 위임하는 걸 도급계약이라고 하기 때문에 거기에 민원도 어느 정도 포함되어 있거든요. 근데 일부 민원인들은 워낙 클레임이 세거나 아니면 건축주를 만나야 화가 누그러드는 분들이 있어. 그런 분들은 이제 시공사에서도 좀 부탁을 하죠. 그럴 때는 이제 좀 나서기도 하고.
어... 결국 이 민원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사례금이 가장 좋을 것 같은데 맞나요?
안 됩니다. 사례금은 진짜 최후의 보루예요. 왜? 사례금을 주는 순간 다 달라고 해요.
아, 그래요?
네. 만약에 옆집 할머니가 막 민원 넣어. 그래서 한 오십만 원 드리고 이제 조용히 하라 그랬어. 소문 다 내. 그럼 옆집 할아버지도 와.
아, 진짜요?
왜 나는 안 주냐? 돈을 주는 사례가 생겨버리면 주변에서 다 하기 때문에 돈 말고 다른 방법으로 좀 해결을 해야 되죠.
어떤 방법이 있어요?
보통은 감정을 좀 케어해주는 방법이 있겠고, 두 번째는 이제 소소한 보수를 좀 해드리는 방향으로 해결을 합니다. 담장을 새로 세워준다든가, 조명을 좀 갈아드린다든가, 현관문이 좀 찌그러져 있으면 좀 고쳐드린다든가, 뭐 이런 식으로요.
아...
옆집 그, 그 도배도 다시 해주는 적도 있어요. 네, 도배.
도배요?
공사랑 그 관련이 없잖아.
관련이 없는데 갑자기 벽지가 누래졌다.
어.
아, 이 공사로 인해서 갑자기 벽지가 무너졌다.
그렇죠. 현장 소장님들은 이제 그런 경험이 많기 때문에 잘 대응을 해주시는 소장님을 만나는 게 복이죠.
아, 그럼 이렇게 들어보면 결국 민원을 잘 해결해 주는 게 건물주가 아니라 시공사에서 어느 정도 책임을 지고 현장 소장님이 해주시는 거네요.
대부분 일 차적으로 그렇죠.
아, 그러면 그 현장 소장님에 따라서 또 민원의 처리 능력이 또 다른 건가요, 약간?
그렇죠. 네.
그럼 대표님 여기서 궁금한 게 해결 능력이 아주 좋은 소장님을 만난 팁이 있나요?
저 같은 경우는 그 시공사랑 계약을 할 때 현장 소장님도 봐요. 이분이 잘한다라고 하면은 그 현장 소장님을 배정해주는 조건으로 계약을 한다거나, 아니면 내가 만약에 뭐 관악구에서 건물을 지을 거야. 그럼 관악구에서 건물을 많이 지어봤던 현장 소장님이 또 괜찮아요. 왜냐면 건물을 지을 때 그 구청 건축가 담당자랑도 많이 만나야 되거든요. 근데 민원을 이제 발생하면 이제 구청이랑도 연관이 있기 때문에 그 지역 관, 그 지역 이웃, 이제 그런 분들이랑 그래도 좀 관계가 있고 이제 경험을 해본 분들이 괜찮게 잘하겠죠. 이제 그래서 이제 그 지역에서 건물을 지어본 현장 소장님을 배정해달라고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사전에 현장 소장님을 못 만난다 라고 하면 배정된 이후에라도 그 소장님의 레퍼런스라든지 뭐 한번 대면 미팅을 해보는 걸 추천드립니다.
집 짓다 십 년 늙는다라는 말이 있었죠. 아, 지금도 있어요. 그게 다 사실은 시공사를 잘못 만나거나 명도를 하거나 민원 처리하거나 사실 스트레스 받아서 이제 그런 경우가 많은데, 예전에는 건축주가 직접 직영공사를 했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경우가 많이 있었고, 요즘에는 도급 계약을 하기 때문에 조금 돈이 더 들더라도 시공사에서 어느 정도 컨트롤 해주니까 건축주 입장에서는 상대적으로 스트레스가 좀 지금은 덜한 편이다. 어, 시공사라고 다 뭐 나쁜 시공사만 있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좀 괜찮은 시공사랑 함께 좀 잘 프로젝트를 이어가면 십 년 늙지 않고 건물 잘 지을 수 있으니까 너무 겁먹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그것도 중요한 것 같아요. 건축주가 너무 이 계획한 대로 딱 예산도 완전 토시 하나 안 틀리고 이렇게 돼야 된다, 이런 강박에서 좀 벗어나는 것도 도움이 되지 않나. 사실 계획대로 되지 않잖아요, 모든 일이.
그치.
어느 정도 유연하게 좀 상황에 맞춰 나가면서 풀어가시면 큰 스트레스 없이 진행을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